예, 이건 제주도죠. 제가 사실은 어, 구십 년대 중반에 서울대 자연대 학장을 할 때 이 그 문화재청에서 저를 불러가지고 문화재위원을 하라고 해서 한 이십 년 가까이 문화재위원으로서 여러 가지 일을 해서 제 젊은 시절을 여기 많이 보내면서 가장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것은 제주도를 세계유산으로, 자연유산으로 등재한 겁니다. 근데 우리나라에서 세계유산이 많지만은 자연유산은 이게 처음이었고, 그리고, 어, 세계유산이라는 게 어떤 의미인가 사람들이 잘 몰랐는데 제주도 세계유산이 되면서 관광객들이 막 모여들기 시작했죠. 그래서 제주도가 오늘 저렇게 그냥 그 관광객이 모이는 이런 일종의 그 터닝 포인트를 이루었기 때문에 제가 매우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.